안녕하세요. 가벼운 발걸음입니다. 5060 퇴직자들이 적극 추천하는 취미라는 주제로 얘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제 주변에는 행복해하는 사람들보다 걱정하고 불안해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훨씬 많은 것 같습니다. 그동안 앞만 보고 달려왔는데 어느덧 길이 보이지 않는 막다른 곳에 도달한 느낌이라고 할까. 계속 나아갈 수 없다면 다른 길을 찾아야 하는데 가보지 않은 길이라 두려운 마음이 큰 것 같습니다. 이대로 갈 수만 있다면 좋겠지만 현실은 녹록치 않아 보입니다. 퇴직을 한다는 것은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야 한다는 것인데 익숙함을 벗어난 삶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 다양한 걱정들이 많이 있지만 경제적 문제는 뒤로 하고 혼자 있는 것에 익숙하지 않아 걱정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해야 남들도 사랑을 베풀 수 있다고 합니다. 자기를 사랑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자존감을 높이고 새로운 환경에 적응할 수 있는 자양분이 될 것입니다. 자존감이 낮을수록 고달픈 인생을 자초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인생 후반전을 준비하면서 자존감을 높이고 행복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해 보입니다. 준비 없이 맞이하는 퇴직은 고통의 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두려워하기보다 실체를 정확히 파악하고 대처해 나간다면 인생 후반전도 나쁘지 않을 것입니다. 대부분의 불행은 욕심에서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적당히 포기할 줄 알고 욕심을 줄여나가는 과정이 필요해 보입니다. 남들과 비교하기보다 자신만의 즐거움을 찾아가는 과정은 필수 요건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신이 행복하기 위해서는 최우선으로 생각해야 하는 것이 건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기본적으로 몸과 마음은 함께하는 것이기에 몸이 건강해야 다른 사람을 생각할 수 있는 여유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기본적으로 몸과 마음은 함께하는 것이기에 몸이 건강해야 다른 생각을 할 수 있는 여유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건강 챙기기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시간이 많다는 것은 시간이 낭비의 대상이 되어서는 곤란합니다. 새로운 것을 익히고 창조하며 원숙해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취미활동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시간을 소중히 생각하고 삶에 활력을 줄 수 있다고 확신하는 5060 퇴직자들이 추천하는 취미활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째는 걷기입니다. 처음부터 무리한 계획은 오히려 시작도 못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먼저 해야 할 일은 걷기를 통해 건강도 챙기고 많은 생각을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과의 친밀감을 높일 수 있고 새로운 환경에 적응할 수 있는 시간을 갖기 위해 제일 먼저 시작해야 할 일은 걷기입니다. 혼자 해도 부담이 없고 같이 해도 좋은 그런 취미가 최고의 취미 활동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별다른 준비 없이 시작할 수 있고 무리하지 않아도 되는 최고의 취미가 걷기입니다. 음악을 좋아한다면 음악을 들으면서 걷는 것도 괜찮고 혼자가 어색하면 그동안 함께하지 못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도 좋을 것입니다. 여건이 된다면 부부가 함께 걸어도 좋을 것입니다. 어느 정도 자신감이 생기면 걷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 뛰어보는 것도 좋을 것입니다. 걷다 뛰다를 반복하게 되면 분명 가슴 뭉클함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 올 것입니다. 둘째는 노래와 춤입니다. 요즘은 배울 수 있는 여건이 너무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동안 직장생활에 바빠서 하지 못했던 것들을 도전해 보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무리하게 도전하는 것이 아니라 가볍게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노래와 춤은 마음을 즐겁게 해줍니다. 흥이 있는 삶은 결국은 행복한 삶이 됩니다. 합창단에 들어가서 해보는 것도 좋고 몸이 가는 대로 움직여 보는 것도 새로운 에너지를 얻게 되는 즐거움이 될 것입니다. 알아보면 주민센터 같은 자치단체에서 실시하는 강좌들이 많이 있습니다. 더 늦기 전에 뭔가 시도해 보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라인댄스는 모든 춤의 장르를 스텝으로만 따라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 남녀노소 누구나 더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 춤의 난이도가 매우 체계적으로 나누어져 초보자들도 아주 쉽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 취미 활동을 하는 이유는 첫째도 둘째도 즐거움을 중요시하기에 너무 잘해야 한다는 강박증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그저 각자의 몸짓과 개성대로 즐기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부담 없이 일주일에 한두 번 가볍게 시작해 보는 것도 좋을 것입니다. 혼자 있을 때 답답한 마음을 주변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좋은 에너지도 받고 즐거울 수 있는 시간이 된다면 그것으로 만족할 수 있지 않을까요? 부담감은 취미활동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잘해야 한다는 압박감이 스트레스로 작용하고 스트레스가 쌓이면 흥미를 잃게 되는 것이기에 가벼운 마음으로 즐길 수 있기를 희망해 봅니다. 셋째로 추천하는 취미로는 요리 배우기입니다. 먹는 즐거움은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퇴직 후 가장 걱정되는 부분이 끼니를 챙긴다는 것입니다. 삼식이가 되어 눈총받으며 살기보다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좋지 않을까요?
마땅히 갈 곳이 정해지지 않을 때 먹는 문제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부엌 근처에도 가보지 않은 사람들이라면 챙겨 먹는다는 것이 얼마나 어색한 일인지 알 것입니다. 퇴직 후의 삶이 대충 끼니를 때우는 초라한 밥상이 아닌 그동안 수고를 아끼지 않은 자신에게 정성껏 대접하듯 한 끼 한 끼 근사하게 차려주는 것도 좋은 일이 될 것입니다. 함께할 사람이 있다면 누군가를 위해 챙겨줄 수 있는 것도 즐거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요리를 좋아하고 요리하는 것에 자신 있는 사람이라면 한식, 양식 등 다양한 요리를 통해 제2의 직업을 얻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차려 먹는 것에서 만족하지 말고 기회가 된다면 자격증에 도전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입니다. 한식 조리사 자격증은 가장 취득하고 싶어하는 인기 있는 자격증이기도 합니다. 먹는 즐거움도 있지만 해주는 즐거움도 있고 남들이 맛있게 먹는 것만으로 행복감을 느끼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자신이 할 수 있는 요리가 늘어날수록 자신감도 생길 것입니다. 집에 머무는 시간이 늘어날수록 요리의 필요성은 절실해집니다. 만든 음식은 가족과 함께 맛볼 수도 있습니다. 요리가 여자들의 몫이라 치부하고 멀리하게 되면 결국은 불편함을 느끼는 것은 자신일 것입니다. 먹는 것이 귀찮고 어려운 일이 아닌 즐거운 일이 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도 인생을 행복하게 살아가는 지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번째로 추천하는 취미로는 가장 어렵게 느껴지지만 도전해보고 싶은 욕구가 가장 강한 익스트림 스포츠입니다. 조금은 남들과 다른 특별하고 재밌게 살아보고 싶다는 욕구가 강할 때면 익스트림 스포츠에 도전하는 것도 좋을 것입니다. 과격한 운동은 삼가는 것이 좋지만 그래도 마음속 깊은 곳에서 도전해보고 싶다는 욕구가 솟구칠 때 도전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입니다. 젊었을 때 하고 싶었지만 미루다 보면 하지 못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몸이 허락한다면 한계에 도전해 보는 것도 인생을 활기차게 살아가는 방법일 것입니다. 익스트림 스포츠의 종류는 생각보다 많이 있으며 자신이 평소에 원했던 운동이 있다면 한 번쯤은 도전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익스트림 스포츠의 첫 번째는 암벽 등반입니다. 암벽 등반은 실내 혹은 실외의 암벽을 등반하는 운동입니다. 무산소, 유산소를 동시에 사용하기 때문에 근력과 유연성, 폐활량 등의 효과를 볼 수 있는 운동이기는 하지만 악력과 팔힘이 많이 의존하기 때문에 기초근력이 없는 경우 즐기는 게 어려운 운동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최근 클라이밍 센터가 국내에 많이 들어섰고 안전기구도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난이도 및 부상 위험도는 다른 익스트림 스포츠에 비해서 높지 않습니다.
다음은 산악자전거입니다. 산악자전거는 일반적인 도심 라이딩을 넘어서 더욱 위험을 동반한 운동입니다. 바퀴가 닿는 지면이 평평하지 않고 굴곡이 많기 때문에 신체 한계를 체험할 수 있고 매우 역동적인 운동입니다. 다음은 스케이트보드입니다. 3대 익스트림 스포츠에 해당하는 운동 중 하나인 스케이트보드는 근래 들어서 국내 이용자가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운동 자체가 즐거움을 느낄 만한 요소가 많으나 탈 수 있는 장소가 제한적이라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현재 국내에서는 탈 곳이 많지 않은 것도 현실입니다. 다음은 웨이크보드입니다. 여름에 즐길 수 있는 익스트림 스포츠 중 하나입니다. 보트에 줄을 매달아서 수상에서 타는 스포츠인데 여름에 국내 지상파 프로그램에도 여러 번 나오며 인지도를 늘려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운동 자체가 흔들리는 보도에서 중심을 잡아야 해서 종아리와 허벅지의 근력 강화에 효과가 좋습니다. 다음은 스노우보드입니다. 스노우보드는 스키와 함께 대표적인 겨울 스포츠 중 하나입니다. 스키는 스피드와 안전성을 추구하는 반면 스노우보드는 다이나믹함을 추구하기 때문에 보다 위험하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보드를 타는 다른 운동들과 비슷하게 무게중심을 잡으며 즐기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하체 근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다른 익스트림 스포츠로는 빙벽 등반, 인라인 스케이트, 수상스키, 스카이 서핑 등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익스트림 스포츠의 장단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점은 부상 위험이 높다는 것입니다. 최근에는 안전장치가 많이 발전하기는 했지만 그래도 높은 위치에서 운동을 하기도 하며 빠른 스피드를 유지하기 때문에 부상의 위험은 다른 스포츠군에 비해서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다음은 비용 부담입니다. 위 종목들의 운동은 시작을 하기 위해서는 구비해야 할 안전장비가 많은 편에 속하고 장비 하나하나가 높은 비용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쉽게 접근하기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다음은 중독성인데요. 익스트림 스포츠는 신체의 근력 증진과 즐거움을 줄 수는 있지만 동시에 아드레날린의 분비가 끊임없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로 인해 중독 증상을 겪기도 하며 마약과 비슷한 느낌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과도한 이용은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다음은 장점인데요. 과하지만 재밌다는 것입니다. 이 운동은 아드레날린의 적당한 분비가 이루어진다면 긴장과 피로를 느끼지 않을 정도가 되는데 이때 근육을 형성할 수 있고 다른 종목과 비교해서 더 높은 즐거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음은 근육 형성입니다. 다른 운동과 비교했을 때 높은 난이도와 강도를 보여서 근육에 스트레스를 더 많이 주기 때문에 전체적인 근육 발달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폐활량 증가입니다. 대부분의 종목이 유산소와 무산소를 동시에 포함해서 폐활량 증진에도 좋은 운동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활력 넘치는 중년의 삶을 기대한다면 취미활동으로 익스트림 스포츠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추천하는 5060 취미활동으로는 등산입니다. 가장 많은 분들이 흔하게 생각하는 취미이기도 합니다. 등산하면 너무 높은 산, 힘든 과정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처음부터 무리할 필요는 없습니다. 가까운 산부터 친해지는 것이 좋습니다. 조금 하다 보면 적응하게 될 것이고 다리 근육이 탄탄해지고 자신감이 생기면 그때부터 제대로 된 등산을 즐겨보는 것도 좋을 것입니다. 둘레길도 잘 되어 있어서 자신에게 맞는 코스를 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부터 무리하다 보면 분명 부상의 위험도 있고 금방 포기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지속하다 보면 많은 장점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등산을 하게 되면 얻게 되는 첫 번째 장점은 근육량 증가입니다. 하체 근육이 단련될 수 있는데요. 허벅지 근육은 우리 몸 근육의 3분의 2 이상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허벅지 근육이 단련되면 늘어난 근육만큼 혈당도 더 많이 사용하면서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당뇨인의 여가활동으로 등산을 추천할 수 있는 것입니다. 등산의 두 번째 장점은 심신 안정입니다. 등산을 하고 있다 보면 평소에 내가 가지고 있던 복잡한 생각과 마음이 정리되거나 스트레스가 풀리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어떤 연구 결과에 따르면 등산을 하고 난 다음 날에는 엔돌핀 분비량이 등산 전에 비해 약 10에서 20% 정도 늘어난다고 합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등산을 하게 되면 체력을 향상시킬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심장과 폐에도 충분한 운동 부하를 줘 활력을 상승시킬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등산의 장점이 정말 많더라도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우선 나의 체력 수준을 고려하여 나에게 맞는 코스를 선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등산을 처음 하는 분이라면 처음에는 둘레길부터 시작해서 강도와 시간을 차근차근 늘려나가시길 권해드립니다. 익숙해지면 등산화, 등산 장비를 갖추고 제대로 하는 것이 건강도 지키고 오래도록 즐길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처음부터 무리하게 준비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취미활동은 가볍게 시작해서 자신에게 잘 맞는 것을 하면 됩니다. 오래 지속할 수 있어야 하며 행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억지로 하는 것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시작하고 금방 포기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과도하게 비용이 들어가는 것은 내려놓고 당장 시작할 수 있는 것부터 해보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것은 운동화끈을 메고 걷는 것입니다. 따릉이를 타고 동네 한 바퀴를 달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분명 여유로움이 주는 행복도 무시할 수 없는 즐거움이 될 것입니다. 바쁜 일상에서 한 발짝 물러나면 다른 세상이 열려 있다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합니다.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쉽게 시작하고 오래도록 지속하는 것입니다. 과도한 노력을 필요로 하는 것은 오래 지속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환경을 만들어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고수는 환경을 만들고 하수는 노력에 집착하게 되어 있습니다. 중년의 여유로움은 자신이 가장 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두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인생 후반전은 모두가 행복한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마루야마 겐지가 지은 취미 있는 인생에는 취미가 없는 인생은 죽은 인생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인생 후반전이 죽은 인생이 아닌 활기차고 멋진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기원해 봅니다. 자신이 먼저 미소 지을 때 세상도 자신을 향해 미소 짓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이 행복해 할 때 세상도 달라 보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